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6월 1일, 이렇게 길게 늘어진 꽃길에 해가 진 후에 여명이 펼쳐져 있는 하늘 아래 달이, 노란 초생달이 떠 있습니다. 초생달이 뜬 지는 이제 한 4일 정도 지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꽃길을 이렇게 또 저녁 때 산책을 나와서 걷고 있습니다. 끝내주죠. 네. 달도 있고 노을도 있고 꽃도 있고, 이렇게 꽃을 강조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네. 달도 이렇게 지금 있죠. 네, 달도 이렇게 있습니다. 애기가 자전거 타고 오고 있죠. 네. 예. 예, 달이 떠 있습니다. 25년도 6월 1일입니다. 6월 1일. 여기는 코스가 아주 죽여주죠, 아주. 네. 아들, 따님, 아드님, 따님들하고 이렇게 아버님하고 산책 나와가지고. 기가 막힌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자, 달려 달려. 달려 달려 한번 하겠습니다. 저도 달려 달려. 기가 막히다. 네, 감사합니다.